안녕하세요, 민양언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체크무늬 리본으로 바나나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얼마 전에 입추였잖아요. 그래서 계절에 맞게 이런 가을가을한 리본으로 한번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시작할게요.
자, 요렇게 이십사 센티미터로 네 장을 먼저 준비를 하셔서요. 열 처리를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열 처리를 해주신 다음에 얘가 앞뒤가 있는 리본이에요. 요렇게 도톰한 원단들은 요렇게 접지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기본링 하실 때는 양면 테이프를 안쪽에다가 요렇게 붙여서 그대로 말아서 이 접힌 부분을 그대로 뒤로 꺾어서 반대쪽을 꾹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떼고 이 부분과 자국 낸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맞춰서 베이직 기법으로 해줬었잖아요. 자, 이번에 배우실 거는 나뭇잎 기법이라고 해서요. 어, 양면 테이프를 원래 기본링 할 때 안쪽에다 붙이셨으면 얘는 바깥쪽에 우리가 보는 앞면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반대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 그대로 말아서 붙여주시고 우리가 했던 기본링이랑 반대로 테이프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면에서 그대로 뒤로 꺾어서 반대편에 자국을 내주시고요. 자국을 내주시고 양면 테이프를 떼서 여기에 선과 자국 낸 선이 이렇게 뒤집히면서 그대로 붙일 수가 없잖아요. 테이프가 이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뒤집어서 붙여주시면 이 끝에 모서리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정돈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이쪽도 옆선을 맞추시면 얘가 저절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게 돼요. 이 옆선을 맞추시면 이렇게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는 기본링, 하나는 나뭇잎 기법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링, 나뭇잎 기법이 양쪽으로 이렇게 한 쌍이 준비가 되셨으면요. 주름을 잡아주실 건데 철사 주름으로 철사를 이렇게 V자로 해서 리본을 넣어주시고 앞뒤 확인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주름을 잡아서 뒤에서 두 바퀴 감아주시면 됩니다. 중심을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뒷부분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나뭇잎 기법 하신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앞면으로 보시고 뒷부분 확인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당겨서 주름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공단은 십오 센티미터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얘네를 이제 합체를 할 건데 가운데 철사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글루건 싸서 나뭇잎 기법을 위로 오도록 이렇게 합체를 해주시고요. 지금 이 기법은 나비 넥타이 할 때도 많이 쓰는 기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십오 센티미터 얘는 그대로 반을 접어서 반을 표시를 해주시고 반 되는 부분에다가 글루건을 한 방울 쏘셔서 뒷부분에 이렇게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요. 고정을 해주시고 얘를 묶을게요. 묶는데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묶었어요. 묶었으면은 일자로 끝나는 부분이 있고 꺾이면서 끝나는 부분이 있어요. 꺾이면서 끝나는 부분을 반 바퀴 돌려서 요렇게, 요렇게 매듭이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바짝 묶어주시고요. 이대로 놔두면은 당연히 풀어지겠죠. 그래서 글루건으로 이제 고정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얘를 그대로 젖혀서 글루 한 방울만 쏘셔서 그대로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글루 한 방울만 쏘셔서 그대로 붙여주세요. 웬만하면 이 부분이 좀 펼쳐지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열 처리를 안 했어요. 사선으로 너무 뾰족하지 않게 그냥 사선 느낌만 나게 이렇게 양쪽으로 재단을 해주시고 열 처리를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양쪽 리본이 완성이 되셨으면요. 우리 핀대에 붙일 때는 가운데 붙여서 제껴서 붙이고 이쪽도 제껴서 붙이고 이렇게 했는데 바나나 핀 하실 때는 끝에서부터 글루건을 중간부터 이렇게 쏘셔서 얘도 한 번에 하지 마시고 그대로 리본을 붙이시는데 핀대보다 한 일 센티미터 더 나오게 시작을 하셔서 붙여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바나나 핀 라인을 따라서 그대로 리본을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장식 액세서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링은 이렇게 앞뒤로 벌리는 거 아시죠? 벌려서 큐빅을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바나나핀이 고리가 위로 가도록 얘는 이쪽에 맞춰서 왔다 갔다 몇 번만 해주시면 얘네가 쉽게 이렇게 뚫립니다. 나머지도 평집게를 잡고 그대로 다시 제자리로 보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달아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해서 예쁜 바나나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 가을가을하게 이런 브라운 톤도 예쁜 것 같고요. 이런 그레이도 예쁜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